LG에너지솔루션이 아프리카 모로코에서 수산화리튬 확보에 나섰습니다. 수산화리튬은 양극재의 핵심 원료로 니켈과 합성하기 쉬우며 특히 우리나라 기업들이 세계에서 기술 우위를 선점하고 있는 하이니켈 기술이 들어간 전기차 배터리 원료로 쓰입니다. 하이니켈 기술이 우수할수록, 즉 전기차 배터리의 니켈 비중이 높아질수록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고 성능도 올라갑니다. 국내 배터리 관련 기업들은 안정적인 수산화리튬 공급망을 구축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달 초 업계에 따르면 LG에너지솔루션은 최근 중국 기업인 야화와 아프리카 모로코로부터 수산화리튬 생산을 위한 MOU를 맺었습니다. 2차전지 핵심 광물을 생산하는 곳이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즉 FTA 체결국인 아프리카 모로코라는 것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모로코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과도 FTA를 체결한 국가로 미국 재무부가 발표한 IRA 규정에도 부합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 MOU를 체결한 야화는 중국 리튬화합물 제조사로 이미 전세계 주요 배터리 기업들로부터 제품 품질이 검증된 선도업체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기존 확보한 안정적인 원재료와 더불어 야화의 우수한 제조 품질 기술력으로 고품질 수산화리튬을 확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이번 MOU를 통해 양극재의 핵심 소재인 수산화리튬 공급망을 강화하고 2차전지 생태계에서 유연한 대응을 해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미국 정부의 IRA에 따르면 2025년부터 해외 의료기관에서 조달한 광물을 배터리에 사용할 경우 세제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해외 의료기관에 중국이 포함될 가능성이 크다고 예상하는데요. 우리 국내 기업들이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가 중요한 상황에서 중국과 불안한 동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